사범님 있잖아요.
응, Seungmin아, 왜? 사범님한테 할 말 있어?
일요일에요. 엄마가 사범님 집에 놀러가도 된다 했는데 놀러가도 됩니까?
<laughs> 일요일날?
창빈이 엄마도 된다 했고 저 엄마도 된다 했습니다.
사범님 집에 엄마가 가도 된대?
네.
일요일에 사범님이 시간이 될지 모르겠네.
잉, 사범님 집 놀러가고 싶은데.
사범님이 보고 알려줄게. 그래도 되지요?
네.
사범님 놀러 가요? 어디 가요? 저도 갈래요. 영현이도 갈래요.
아니야, 사범님 집에 가는 거 아니야.
사범님 집에 가는 거야? 사범님 저도 갈래요.
아니야, 사범님 내 거야.
사범님 있잖아요. Seungmin이는 노란 띠라 잘 웃나 봐요.
Seungmin이 너한테 아니야. 이제 초록이야.
아이고, 우리 Seungmin이 울지 말고 뚝! 영현이도 너도 노란 띠면서 친구 놀리면 못 써. 자꾸 이렇게 울고 싸우면 사범님 집에 안 데리고 간다.
뚝! 나도 뚝!
재혼이다 보니 많이 망설였었죠. 그런데 지금은 르메리 덕분에 좋은 사람 만나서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
사랑과 전쟁을 겪은 당신. 재혼은 재혼 전문가에게. 재혼 전문 결혼정보회사.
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.